색깔의 분배를 좀 많이 의식을 했죠.
예를 들면은
네. 지금 여기는 중앙에는 약간 보라색 중성색 계열끼리 묶어 놨어요.
진짜다!
묶어 놓고.
캐난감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와.
아.
선생님 그림이 전시된다고 해가지고 와, 여기 가볼까 생각했는데 함부로 갈 수 있는 데가 아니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위치가 그 콘서트장 내에 있어요.
그러니까요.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약간 배경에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네. <gasps> 진짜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약간 '아, 배경에 이렇게 홀로그램 처리를 할 줄 알았으면은 인물보다 좀 배경 쪽에 비중을 좀 더 둬 볼까.'
이야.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번에 공모전도 대체적으로 되게 그림 퀄리티가 많이 높았어요. 이게 진짜 나중에 그림 실력이 아니라 '구상이 겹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운이 좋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네요.
다양한 인물들이 함께 있을 때 어떻게 해야 조화롭게 그릴 수 있는지.
저는 일단 항상 그림을 그릴 때 실루엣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아, 실루엣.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각 인물들의 실루엣이 되게 잘 드러나게끔 좀 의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색깔의 분배를 좀 많이 의식을 했죠.
예를 들면은
네. 지금 여기는 중앙에는 약간 보라색 중성색 계열끼리 묶어 놨어요. 묶어 놓고 왼쪽에는 이제 하얀색이나 이제 무채색 계열끼리 이제 묶어 놓은 상태고, 붉은색은 굉장히 시선을 많이 가져가거든요.
진짜다!
일부러 시선이 여기 오른쪽 여기서부터 더 이제 왼쪽으로 흘러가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상을 해 가지고 이렇게 쭉 돌아가게 저 좀 의도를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오!
이 컬러를 어떻게 배치를 해야 이 그림이 한눈에 들어올지, 예, 그거를 좀 많이 고민을 했었던 그림이긴 합니다.
요 그림 그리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가 있긴 한데,
네. 비하인드 두근두근.
원래는 이 그림이 6 명으로 완성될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공모전을 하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림이 올라올 때 이거는 멤버 전원을 그리지 않으면은 절대 수상 가능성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간에 추가를 했었거든요.
네. 네. 오.
그것 때문에 사실 의도했던 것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했어요. 그래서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3 주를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겠다. 네. 아, 3주 정도. 그러면 대략 한 달이네요.
네. 대략 1 달 정도, 1 달 쪼끔 덜 걸리긴 했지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다시는 하기 싫다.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사실 이 복장이 디테일을 살려야 되는 게 되게 많아 가지고 사실 쪼끔 힘들었어요.
네.
모든 멤버가 이걸 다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따로따로 만들어 줘야 됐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번씩 이런 공간들 있잖아요.
오, 네.
눈에 안 띄니까 나중에 '아, 여기 내가 안 칠했네.'
네.
이런 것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진작에 끝냈을 그림인데 일어나니까 '어, 여기 안 칠해져 있네.'
아, 네.
또 자고 일어나니까 '어, 여기 디테일이 조금 뭉개졌는데.' 약간 그런 것들이 보이는 거 있잖아요.
네, 알죠, 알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체크하고 이런 것들이 좀 되게 많아서 공모전이 끝날 때까지, 예, 그게 좀 많이 힘들었다고 생각하네요 저는.
이게 또 한두 번 빠진 것도 아니고 계속 빠진 게 보이면은 그때부터는 나를 믿을 수가 없잖아요, 사실.
사실 저도 지금 요거 보면서 '아, 제가 혹시 또 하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전시 갔다 오신 후기가 있을까요?
이제 그 현장을 가보니까 사람들이 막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거 내가 그린 거예요. 여러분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진짜 하고 싶었어요. 마음 같아서는.
아, 입이 근질근질 하셨을 것 같아요.
되게 근질근질했는데 차마 거기까지는 제가 못하고 좀 참았습니다. 예, 했으면 저 사진 찍혀가지고 트위터에 막 올라가고 했을 것 같아요.
얼굴 안 가려진 채로.
네.
<laughs>
그림을 잘 그리면 일이 저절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대부분이.
물론 되게 그림을 잘 그리면 일이 들어오기야 하겠다마는 그림을 잘 그린 걸 떠나서.